작곡가 교수님으로부터 학생들은 많은 핍박과 공포로 힘들어했습니다. 학생들은 더 이상 학교에 미련도 없고 공부할 의지도 없습니다. 저희의 비싼 등록금을 받아놓고 제대로 된 수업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지 못한 숙대는 제가 입학했을 당시의 명성을 이어가기엔 터무니없습니다. 명문학교에 입학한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작곡가 학생들은 그동안 과에서 두 교수님들이 학생들에게 퍼부었던 폭언과 비인격적 행동을 학교에 고발하며 이에 따른 징계 조치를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두 교수의 폭언으로 많은 작곡 학도들은 숙대를 등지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재학생들은 학교에 대한 불만과 두 교수님에 대한 공포로 학교에 나오는 것을 무서워합니다. 숙명여자대학교에서는 작곡과의 이런 사태를 심각하게 조사하여 학생들의 쾌적한 면학 분위기 조성에 최선을 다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저희 작곡과는 윤영숙, 홍수연 두 교수가 교수직 박탈을 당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는 재학생의 의견을 강력하게 수렴해 주십시오. 두 교수의 퇴임 없이 작곡과는 더 이상 없습니다. 더 나아가 음악학의 기본인 작곡과의 부재로 음악대학 전체가 흔들릴 것입니다. 따라서 작곡과는 윤영숙, 홍수연 교수의 교수직 파면을 요청합니다. 학교는 윤영숙, 홍수연 교수의 직위를 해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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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대는 학생들의 수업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윤영숙 교수님의 제자로 이천십사 학년도 일 학기에 레슨을 받았던 총 열 명의 학생 김소미, 신진영, 연소라, 이도경, 임수연, 정소영, 정주희, 주예은, 지혜승, 한지연입니다. 한 학기 그 혹은 그보다 더 긴 시간을 제자로서 레슨을 받으며 겪었던 부당한 일들을 말씀드리고자 이러한 탄원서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오 분 레슨 세 시간 대기입니다. 음대는 비싼 등록금을 내고 학칙에 맞는 교육을 단 한 번도 받지 못했다면 믿어지십니까? 본교의 학칙 시행세칙 제이십 조를 보면 수업의 단위는 오십 분으로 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곡과 학생에게 그 오십 분의 시간은 개인 한 사람에게 부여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즉 지도 교수님과 일 대일로 오십 분간 개인 레슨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 일 학기 윤 교수님의 레슨 방식은 이에 전혀 부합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는 여럿이 함께한 그룹, 그룹 레슨 형태로 진행되었고 함께한 시간만큼 연장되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열 명이 한 번에 레슨을 받으면서 오십 분을 채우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 결국 한 명 학생에게 어, 지난 팔월 이십오일 윤 교수님은 저희 중 한 학생에게 학생들에게 일주일에 여러 번 레슨을 해주었고 큰 편성의 곡은 쓰기 어렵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을 사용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그 방식 자체가 고역이었습니다. 짧은 레슨을 위해 수업이 없는 날에도 학교를 나오거나 개인 일정을 변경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는 학칙에 어긋나는 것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괴롭게 만드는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저희들은 학기 초 제자 모임 때 교수님과 함께 각자의 일정표를 겹치지 않는 선에서 레슨 시간을 배정합니다. 그러나 배정표는 학교 제출용 문서일 뿐 실제로 시행된 요일과 시간은 매번 바뀌었습니다. 교수님이 많은 일정으로 인해 늘 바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뀐 시간조차 약속 시간에 오시지 않아 저희는 두 시간, 세 시간 기약 없이 기다리며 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긴 시간을 기다렸는데 레슨을 받지 못한 적도 많습니다. 저희 학생들에게도 정해진 수업 시간과 개인적인 일정이 있기에 이렇게 약속 시간을 자주 어기는 것은 큰 피해를 줍니다. 늘 차가운 복도 바닥과 좁은 의자에 앉아 몇 시간을 허비하는 저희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따라서 학생의 시간, 학생의 시간이 일체 배려되지 않았던 이 사항의 진위 여부 역시 그를 뒷받침하는 많은 증인과 증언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소통의 부재입니다. 윤 교수님은 학생들의 음악적 의견을 묵살하고 존중해주지 않습니다. 윤 교수님이 제자들에게 윽박지르고 면박을 주며 소리를 지르시는 모습은 많은 학생들에게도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한 태도에 주눅이 들고 겁을 먹게 된 저희들은 곡에 대한 진솔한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윤 교수님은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기분이 좋지 않으신 적이 많았고 그로 인한 피해는 항상 제자들의 몫이었습니다. 결국 교수님께 질문 한번 하지 못하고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하는 일방적인 레슨 방식은 오랜 시간 고착화되었습니다. 이것에 관련된 부당한 사례로 이천십삼 학년도 일 학기에 재학 중이었던 한 학생이 곡 제출 당일 돌연 윤 교수님께 표절 판정을 받고 선, 성적의 불이익을 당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이 굉장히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는 그 학생은 바로 윤 교수님이 십오 주차에 걸쳐 직접 가르치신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진중한 레슨으로 소통하며 작품을 만들었더라면 표절이라는 판정이 곡 제출 날에 내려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지 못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곡을 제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도교수님의 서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서명을 받지 못한 학생은 누구라도 무조건적으로 낙제 점수를 받게 됩니다. 윤 교수님과 음악적 소통이 전혀 없는 레슨을 하는 상황에서 학생들은 서명을 받기 위해 윤 교수님이 원하는 작품의 방향으로만 곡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뚜렷한 주관이 담기지 못한 곡을 무의미하게 이어나갔고 더 이상 음악이 아닌 그림으로밖에 볼 수 없었습니다. 잦은 레슨 횟수와 더불어 빈번한 수정이 요구될 때는 더욱더 작품에 대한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또한 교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서명을 해줄 수 없다고 해도 본인의 생각이 없는 곡을 써왔으니 반각, 반박하기가 어려웠고 이러한 악순환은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셋째는 교수님의 언행, 그로 인한 학생들의 마음의 상처입니다. 다음의 내용들은 학생들 자신이 직접 겪은 본인의 사례들을 모은 글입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이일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곡 마감 일주일 전 세 시 반부터 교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날 받고 다시 들어가는 거라서 정말 고치라고 하신 부분은 착실하게 고쳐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날 들어오라고 하신 시간은 여섯 시 반이었습니다. 세 시간을 기다린 후 드디어 레슨을 받으러 들어갔는데 채 삼십 초도 지나지 않아 곡을 보시던 교수님이 소리를 지르시며 내가 이 부분 고치랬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고치라고 언급한 적이 전혀 없으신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고치라고 하신 부분을 철저하게 다 수정했기에 저번에 말씀하신 부분은 전부 고쳤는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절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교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저를 쳐다보시며 제 곡을 저에게 탁 던지셨습니다. 제가 딱 레슨 받은 마디는 다섯 마디였습니다. 저는 다섯 마디를 레슨 받기 위해서 세 시간을 기다렸던 거였습니다. 교수님이 더 이상 봐주시지 않을 것 같아 죄송합니다. 다음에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레슨실을 나와서 펑펑 울었습니다. 레슨을 그렇게 받아서 억울한 마음보다 제가 기다린 세 시간과 겨우 삼십 초를 레슨 받으려고 밤새도록 고친 곡을 하루 종일 보며 마음 졸인 것, 그리고 그것에 제 모든 시간을 포기하고 쏟아부었던 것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직도 그 기억은 또렷해서 레슨 받을 때마다 긴장하게 되고 얼어붙어서 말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무한대기 오 분 레슨, 윤영숙 교수는 물러가라! 말도 안 되는 레슨 시간, 학생들은 분노한다! 부당 시위 지속하는 홍수영 교수는 물러가라! 우리는 인간 쓰레기가 아닙니다! 폭언 모욕 일삼는 홍수영 교수는 물러가라! 교수의 자격도 자질도 없는 윤영숙 교수는 퇴진하라! 자신이 가르치는 학생들을 무시하는 교수는 물러나라! 자격 없는 교수 잘라내고 새 교수 임용하라! 작곡가는 존경하는 교수님을 요구한다! 존중하고 공유하고 공감하는 예술을 무시하는 교수님들의 레슨을 거부한다! 우리는 더 이상 교수님들의 감정놀이 상대가 아닙니다. 올바른 사제관계 숙명여대 보장하라! 숙명여대 학생에게 필요한 교수 임용하라! 학교의 갑인 학생들로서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를 보장하라! 레슨 시간 오 분인데 학비 오백 웬 말이냐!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을 선택한 우리는 올바른 음악 교육을 받음이 마땅하다! 자신의 비전과 꿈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 시점에 눈치 보기에 급급하다니 학습권을 보장하라! 자유로운 창작활동 보장하라! 학생들의 자유로운 창작권을 보장하라!
공포스러운 면학 환경, 학생들을 구해달라! 숙명여대 작곡과는 미래가 없습니다. 숙명여대 작곡과는 죽었습니다. 명품 숙명여대 품으로 작곡가를 돌려내라! 열심히 하는 후배들의 배척함은 숙대 작곡가의 미래를 없애는 행동이다. 숙명여대 음악대학 작곡가의 미래를 돌려주십시오. 후진 숙명 독재 작곡, 학생들은 분노한다. 무한 대기 오 분 레슨, 윤영숙 교수는 물러나라. 말도 안 되는 레슨 시간, 학생들은 분노한다. 부당 시위 지속하는 홍수현 교수는 물러가라. 우리는 인간 쓰레기가 아닙니다. 폭언 모욕 일삼는 홍수현 교수는 물러가라.
저희는 이번에 작곡가 사태에 화제가 되고 있는 홍수현 교수로부터 이천십사 학년도 일 학기 레슨을 받아온 작곡과 삼 학년 여섯 명의 학생입니다. 이 탄원서는 저희가 지난 학기에 겪었던 악몽 같았던 학생, 학교 생활을 외부에 알려 수년간 작곡가에 팽배하고 있던 악습을 뿌리채 뽑고자 작성되었음을 알립니다. 기재되어 있는 사실 외에도 많은 일을 겪었지만 저희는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객관적으로 작곡가 홍수현 교수의 행태를 바-, 밝힐 것을 알려드립니다. 학생도 인격체입니다. 아무리 우리 한국 사회에서 어른 공경이 중요시 된다고 하더라도 아직 어린 학생들 역시 교수로부터 존중받아야 마땅한 인격체입니다. 하지만 홍수현 교수는 저희를 인격체로 대해주기보다는 갉아먹고 깎아내릴 수 있는 먹잇감으로 여겼습니다. 삼월경 홍수현 교수와 저희들이 만난 지 얼-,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단체 레슨을 이유로 저희 모두를 연구실로 불렀습니다. 그때 교수는 저희의 나태한 태도를 비판하며 이렇게 살 거면 여기 삼 층에서 뛰어내려라. 너희들은 살 가치가 없다라고 말하였고 저희가 모두 당황해서 실소를 터뜨리자 아니다. 너희는 죽어서도 도움이 안 된다. 너희 시체는 썩어서 우주의 쓰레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곡을 제출해야 하는 주가 다가오자 홍수현 교수는 다시 한번 단체 레슨을 잡았고 레슨은커녕 한 학생에게 너는 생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너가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전부 너의 부모가 생각 없이 잘못 키워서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부모님을 모욕하는가 하면 단순히 과제를 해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너가 밤에 곡을 못 쓰는 이유라도 있냐, 혹시 밤일을 나가냐 라는 치욕스러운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한 숙명여자대학교 애들은 덜 떨어졌다. 타 학교 학생들은 너희들과 다르다. 너희는 교만에 빠져있고 건방지며 생각이 없다라며 숙명여자대학교 학생들을 비하 무시하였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 교수로서 학생들의 사기를 북돋아주지는 못할 망정 도리어 무식하다, 덜 떨어졌다, 모자라다라고 깎아내리는 것이 있을 수가 있는 일일까요?
또한 제가 쓴 곡의 악기 편성을 보시고 네가 이 악기에 대하여, 대하여 제대로 알고나 있냐, 너의 저급한 머리가 감당할 수 있는 쉬운 악기를 골라와라 라고 말씀을 하시던지, 아이를 낳지 않은 여자들은 제정신이 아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하느님께서 아이를 낳으라고 만든 동물이기 때문이다. 때문에 너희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아이를 낳는 것이다. 하지만 너는 예외다. 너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는 문외아로 태어날 것이다. 라는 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작 본인의 언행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젊은이들에게 피와 살이 된다며 내뱉는 저 말들 때문에 저희는 더 이상 홍수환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싶지도 개인적으로 대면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희가 왜 이 비싼 등록금을 내고 교수로부터 이런 말을 듣는 것을 감수해가며 숙명여자대학교에 다녀야 하나요? 홍수환 교수님은 반드시 퇴진되어야 합니다. 학생은 학교의 주인입니다. 교수가 군림 독재하는 학교에서 학생들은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숙명여대를 모교 삼아 학업을 지속해 나갈 후배들과 동기들의 추후 앞날에 대한 밝은 배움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작곡가의 명예회복과 발전 가능성을 열어두기 위해 저희 여섯 명은 어렵게 의견을 모아 이렇게 용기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학생이기에 마땅히 누려야 했지만 권위의식으로 가득 찬 교수의 횡포로 인해 잃었던 우리 숙명여자대학교 작곡과 학생들의 권리를 되찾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돌려주십시오. 수업에 대한 보장과 학생, 더 나아가 인간으로서 받아야 할 존중과 인정을 주십시오. 학과 교수님과의 자유로운 대화와 소통으로 이루어지는 음악 공부, 그것이 저희가 원하는 미래입니다. 저희는 더 이상 홍수환 교수와 마주 앉아 레슨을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홍수환 교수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홍수환 교수로부터 피해를 받고 싶지 않습니다. 때문에 홍수환 교수의 사퇴를 간곡히 청합니다. 홍수환 교수는 숙명여자대학교 작곡과의 미래를 위하여 반드시 사퇴되어야 합니다.